안경 낀 바보 같은 얼굴도 따이
<laughs> 자, 지금부터 JR의 행복 요리사라고.
많이 나온 요즘도 좋아 죽을 것만 같은 걸.
좋아요. 설탕과 계란 얘기했나요?
이렇게 멋있는 네 옆에 난 누워있을 때면 가끔은 이 상황이 믿기지가 않아서 또 묶어놨어야 편하게 잠을 드는 걸.
이게 입니다. <laughs> 야, 이 요리하면 안 되겠는데? 이게 댓글창 보다 보니까 <laughs> 혹시나 할 수 있다고요? 고마워요. 키면 안 된다고요? 미안해요. 아, 이게 다 내려놓고 나서 켜야 되는군요. 반죽이 알아서 뭉치래요. 고마워요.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성공적이네. 저도 지금까지는 순조롭다고 생각이 드네요. 이거를 오븐에다 굽기만 하면 됩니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요? 이 정도면은 생각보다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크게 실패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이거 원래 좀 두꺼워야 되지 않나? 됐어, 됐어, 됐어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아, 다시 할 뻔했네요. 한 개 더 만들 뻔했네요. 또 부어줄 겁니다. 크림치즈를. 그러니까 있으시다면 지금 댓글로 잘하고 있는지 한 번만 남겨주시면 안 될까요?
미안해 자꾸
아, 이게 테두리를 안 만들면
늘
묻어진대요. 아, 누나 베이킹 천재인데 제가 이겼다고요? 그럴 리가요. 근데 벽을 치면 바닥이 없어지는데? 어떡하지? <laughs> 네. 이럴 수가. <laughs> 잠시만요. 아하. 다들 다행이래요. 반죽 와가지고. 시간 줄이지 마요. 알겠어요. 천천히 천천히 다 만들고. 아니, 촉감놀이 아닙니다. 본격 요리 방송입니다. 반복 재생 아니에요. 네. 이제 다음 거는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검증 받았어요. 됐어. 비슷해요.
조금만 더 넣을게요. 오! 딱 100이야. 지금 찍으셔야 돼요. 좋습니다. 잠시만요. 완벽해요? 오케이, 잘하고 있어요? 감사합니다. 미안해요. 그런 것까지는 설명서에 써있진 않아요. 신기하다. 이러니까 굉장히 요리 잘하는 사람 같네요. 기가 막혀요. 지금까지는 퍼펙트해요. 자, 굉장히 잘 된 느낌이야. 굉장히 만족되는 느낌입니다. 진짜 잘 됐는데? 짠! 대박입니다. 섞어주면 완성입니다. 그러고 부어주면 돼요. 또 안 켜고 올렸어. 너무 자주 꺼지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충분. 완벽. 그 자체. 이걸로 섞지 마세요. 파란색으로 이렇게 잘 돌려가면서. Oh my god. 완벽. 완벽합니다. 됐다. 끝났다. 끝났네요. 이거를 이제 끝! 처음 치고는 굉장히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시고 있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콜라 아닙니다. 콜라 아니고 이게 잔이 이거밖에 없. <laughs> 그러게요. 커피를 와인잔에 먹네요. 이 더치커피가 있기 때문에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주방송 보고 싶어요. 음주방송은 다른 데서 제가 한번 기회가 있다면. 네. 화장품을 바꿨습니다. 오리진스로. 근데 제가 <laughs> 오리진스 마신다고요? 오리진스 마시지 마세요. 마시는 건 안 됩니다. 네. 오리진스 비하인드 굉장히 어려웠지만 즐거웠어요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 드리고 있어요. 부러워서. <laughs> 커피가 와인잔에 대해 지금도 오신 우리 러브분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더치커피입니다. 네. 의자가 생겼네요. 네. <laughs> 미안해요. 네, 미안합니다. 네. 빅딜을 굉장히 원하시네요. <laughs> 왜지? 왜 발톱으로 정했지?
그대가 내게 온 거냐고요.
저도 사실 생얼은 그렇게 이쁘지 않을 수도 있답니다. 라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아, 요즘 약간 줄여서 얘기하는 게 너무 많아요. 헷갈리네요. 미안합니다. 성냥, 아, 그거요? <laughs> 미안, 죄송합니다. 네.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파이에 오늘 정말 여러 가지 새로운 걸 도전을 하죠. 네, 파이에
그대가 좋아요 좋다고요. 나 그대 진짜 사랑하나 봐. 왜 이리 멋져요 불안해요.
그림을 그릴게요, 저는.
이렇게 과분한 사람이 듣고 있어요. 너라고요. 내가 이렇게 좋아해요.
파이보이. 그렇습니다.
안경 낀 바보 같은 얼굴도
<laughs> 그럴 리가요. 그렇지 않습니다. 기대가 되는
많이 먹어 요즘 다 좋아 죽을 것만 같은 걸.
진짜 잘 된 것 같은데? 오! 부드러워. 사실 과일의 맛대로 느끼는 걸 좋아합니다. 미안해요. 네, 이미 사라진 지 한 2달 됐어요. 네. 아니요, 전혀 귀찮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. 네.
저기도 전부 다 왜 멋있는지 넌 남들이 보기에 또 멋있는지
그는데 그거랑
너에게 너를
이걸 잘 꺼내야 된단 말이죠. 항상 이게 제일 어려워. 눈.
이만큼요. 나 그댈 진짜 사랑하나 봐.
사실 부모님한테 자랑한다고는 하지만 모르겠네요. 하나둘씩 다 까먹었네.
내가 좋아요 어떡해요. 그대가 내게 온 거냐고요.
진짜 맛있습니다.
피곤한 말투로 내가 귀찮은 것처럼
무슨 맛이냐면 일단 심플한 거는
우는 맘이 커져 짜증내버리고 마는 걸
진짜 맛있어요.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너무 놀라운데? 이 정도의 내가 소질이 있었다고?
미안해 자꾸 화만 내는 나라서 행복해 너와 난 함께라서 사랑해 늘 행복하자.
반반하길 잘했다. 제가 오늘 거의 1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한 입 드릴게요. 자, 이거 한 입 식들 하시고 오늘 좋은 꿈 꾸세요. 안녕.
이보다 더 받고 또 받아도 부족해. 그대가 좋아요. 이만큼요. 나 그댈 진짜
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이리 멋져요. 불안해요. 이렇게 과분한 사람이
<laughs> 자, 지금부터 JR의 행복 요리사라고. 좋아요. 이게 야, 요리하면 안 되겠는데? 생각보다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, 왜 김천재는 천재인데 제가 이겼다고요? 그럴 리가요. 네. 다들 다행이래요. 반주 와가지고. 오! 깜짝이야. 지금 찍으셔야 돼요. 잠시만. 완벽해요? 오케이, 잘하고 있어요? 감사합니다. 미안해요. 그런 것까지는 설명서에 써있진 않아요. 굉장히 잘 된 느낌이에요. 굉장히 만족되는 느낌입니다. 충분, 완벽, 그 자체. 처음 치고는 굉장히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시고 있으세요. 감사합니다. 화장품을 바꿨습니다. 오리진스로. 근데 제가 <laughs> 오리진스 마신다고요? 오리진스 마시지 마세요. 마시는 건 안 됩니다. 네, 하고 있어요. 부러워서. <laughs>